아, 네. 이제 벌써 되게 많이 보네요, 새내기 여러분. 네, 정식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저희는 꿈과 사랑의 어쿠스틱 통기타 동아리 여섯 줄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동아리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통기타 반주에 맞춰서 적게는 한 명부터 많게는 오십에서 육십 명까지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동아리고요. 그리고 노래 종류로는 이렇게 비에이피의 대박 사건이나 엑소의 피터팬, 그리고 그런 대중가요부터 아이유의 밤편지 아니면 에드시런의 Thinking Out Loud 같은 팝송까지, 그리고 자작곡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범위의 노래를 부르고 공연하는 동아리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기, 저기 코트 입으신 분이 옆에 친구한테 지금 공연 동아리면 친목 활동 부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지금 저한테 들리는데 진짜 전혀 아니에요. 저희는 이렇게 공연 연습뿐만 아니라 이렇게 놀 때는 이렇게 딸기 파티나 엠티 같은 타 동아리도 하는 활동을 물론 우리 저희만 하는 이렇게 여름 하이킹이나 버스킹, 버-, 버스킹조 편성 및 준비 같은 친목 활동도 많이 한답니다. 어, 이제 저희 여섯 줄이 이렇게 들었으면 되게 궁금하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궁금한 친구들은 이제 이월 이십오일 그리고 이월 이십칠일 아홉 시 매점 지하 여섯 줄 동방에서 오픈 동방을 하고, 그리고 삼월 오일에 카이마루에서 아홉 시에 봄 신한 공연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여섯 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심, 궁금하시면 이걸 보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무대는 한국의 대표적 싱어송라이터인 아이유의 밤편지 들려드리겠습니다.